천사백팔십사 원. 이 숫자가 당장 피부로 와 닿으십니까? 단순히 해외 직구할 때 비싸네, 여행 갈 때 환전하기 부담스럽네 정도의 가벼운 투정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잠들고 밥을 먹고 출근해서 일하는 그 모든 일 분 일 초마다 당신의 자산 가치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쓰레기통에 처박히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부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수출이 잘 되고 있다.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은 튼튼하다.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다. 과연 그럴까요? 단언컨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 경제 채널들이 그리고 공중파 뉴스들이 광고주 눈치 보느라 절대 말해주지 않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경제에 소름 끼치는 진짜 성적표를 공개하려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내용은 재미없습니다. 웃음기 싹 뺐습니다. 하지만 장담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신다면 당신은 내년 이맘때쯤 반토막난 주식계좌와 감당 못할 대출 이자 고지서를 붙들고 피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지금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보다 더 악질적이고 더 구조적인 조용한 위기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당신만 모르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 경제 붕괴의 시나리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천사백팔십사 원이라는 환율의 공포와 이미 시작된 외국인들의 엑소더스부터 짚어봐야겠습니다. 지금 환율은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십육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금리가 높아서 킹달러 현상 때문이다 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게 다일까요? 진짜 무서운 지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실질 실효 환율입니다. 물가 변동까지 다 따져서 우리 돈 원화가 진짜 얼만큼의 힘을 갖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 현재 이 지수가 팔십칠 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끔찍한 거냐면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었던 천구백구십칠 년 IMF 직후 수준과 거의 똑같다는 겁니다. 즉, 겉으로 보이는 빌딩들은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이미 국가 경쟁력이 삼십 년 전 위기 수준으로 곤두박질 쳤다는 소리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냄새를 맡았습니다. 지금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왜 주식을 던지고 나갈까요? 단순히 돈을 벌어서 나가는 차익 실현이 아닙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일단 탈출하고 보는 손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외환 보유고가 사천억 달러 넘게 있으니 안심하라는 정부 말을 믿으십니까? 국제결제은행이 권고하는 한국의 적정 외환 보유액은 최소 칠천억 달러입니다. 우리는 지금 적정 수준의 절반밖에 안 되는 돈을 들고 우리는 안전하다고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만약 여기서 외국인이 마음먹고 한 달 안에 딱 십 퍼센트, 약 구십조 원만 빼가도 환율은 천오백 원을 넘어 천육백 원, 천칠백 원까지 수직 상승할 겁니다. 그게 바로 제이의 IMF입니다.
그래도 우리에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있잖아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 계시죠. 죄송하지만 그 맹목적인 믿음이 여러분을 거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 증시는 반도체 착시라는 마약에 취해 있습니다. 삼성전자 영업이익의 팔십 퍼센트가 반도체에서 나오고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이라는 칩 하나의 회사의 운명을 걸었습니다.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대단해 보이죠. 하지만 역사적으로 제조업에서 이런 이익률은 지속 불가능한 거품의 꼭대기에서만 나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거품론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투자를 조금만 줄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영업이익은 반토막이 아니라 십분의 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때 코스피 지수가 삼천을 갈까요? 천만의 말씀, 이천선이 깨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더 무서운 건 빚내서 투자한 개미들의 신용융자 잔고입니다. 주가가 조금만 빠지면 증권사는 기계적으로 반대 매매를 때려버립니다. 주가 하락이 매도를 부르고 매도가 다시 폭락을 부르는 죽음의 소용돌이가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폭탄은 기업이 아니라 바로 우리 집 안방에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 도표를 한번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대한민국 가계부채 총액 일조 구천육백팔십삼 점 삼조 원, 사상 최대입니다. 그래프의 저 거대한 파란색 기둥, 전체의 약 육십 퍼센트인 일 점 일육십조 원이 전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진짜 공포는 양이 아니라 질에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상당수가 금리가 오르면 이자도 같이 오르는 변동금리입니다. 지금 환율 천사백팔십 원을 방어하려면 한국은행은 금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올려야 합니다. 만약 금리가 이 퍼센트포인트만 올라도 월급 삼백만 원 받는 직장인이 이자로만 매달 백팔십만 원을 더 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월급의 반 이상이 이자로 나가는데 치킨을 사 먹을 수 있을까요? 옷을 살 수 있을까요? 소비가 죽으면 자영업자가 죽고 자영업자가 죽으면 내수가 박살납니다. 이게 바로 경제가 붕괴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여러분이 깔고 앉은 그 아파트, 언젠가 오르겠지 하고 버티고 계시죠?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 집 당신 집 아닙니다. 매달 이자를 꼬박꼬박 낼 수 있을 때만 당신 집입니다. 가계부채가 터지면 그 뒤를 잇는 건 부동산 피에프와 전세시장의 붕괴입니다. 지금 건설사들은 데스밸리, 즉 죽음의 계곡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다 지었는데 살 사람이 없어서 미분양이 쌓이면 중소건설사는 줄초상입니다. 건설사가 망하면 돈 빌려준 저축은행, 증권사가 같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세입자 여러분, 전세 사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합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집주인은 전세금을 돌려줄 돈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깡통 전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 깡통 전세가 폭발하는 원년이 될 겁니다. 통계적으로 집값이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내 전세금 삼억, 오억이 하루아침에 공중분해될 위험 가구가 백오십만이 넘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전세가 안전하다고 믿고 계십니까? 지금은 월세를 살더라도 현금을 쥐고 있어야 할 때입니다.
이 모든 악재가 겹치면 마지막에 찾아오는 저승사자가 있습니다. 바로 국가신용등급 강등입니다. 무디스, 에스앤피 같은 평가사들이 지금 한국을 매섭게 노려보고 있습니다. 환율 불안, 가계부채 폭발, 성장률 저하, 강등시킬 망분은 차고 넘칩니다. 만약 한국의 신용등급이 한 단계라도 강등된다면 그때는 천오백 원 환율이 문제가 아닙니다. 외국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면서 주식, 채권, 부동산 모든 자산 가격이 리셋될 겁니다. 한 번 강등되면 얼마나 걸리는지 아십니까? 평균 십삼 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십삼 년이 불황이라는 기다란 터널 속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너무 겁만 줬나요? 하지만 이게 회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 앉아서 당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여러분이 당장 실행해야 할 세 가지 생존 지침을 드립니다. 첫째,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무조건 달러로 바꾸십시오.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이라 비싸다고요? 나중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가고 나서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까? 적립식으로 매달 월급의 일부를 달러 예금이나 미국 국채에 옮기십시오. 원화 가치가 쓰레기가 될 때 달러는 여러분의 구매력을 지켜줄 유일한 방패입니다. 둘째, 영끌 아파트는 과감하게 정리하십시오. 지금 팔면 손해인데, 네, 압니다. 하지만 그 손해를 지금 확정짓는 게 나중에 경매로 넘어가서 전 재산 날리는 것보다 백 번 낫습니다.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절취를 줄이십시오. 현금을 쥐고 기다리면 이, 삼 년 뒤 폭락한 자산을 헐값에 주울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셋째, 신용융자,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악성부채부터 끄십시오. 지금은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낼 때가 아니라 살아남아야 할 때입니다. 금리 인상기에는 빚이 없는 것이 최고의 수익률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한국 경제 역사상 가장 추운 겨울이 될 것입니다. 정부는 여러분을 구해주지 않습니다. 은행도 여러분 편이 아닙니다. 각자 도생, 오직 스스로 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경고 부디 흘려듣지 마십시오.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방심했던 사람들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리고 이천팔 년에 가장 먼저 무너졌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위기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위기는 그저 파멸뿐입니다. 지금 당장 은행 앱을 켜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가족을 지키는 건 정부의 이빨린 뉴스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과 행동입니다. 지금까지 팩폭 경제학이었습니다.